살려주세요. 살았다. 심정지온 고객 구한 호텔 직원.
안녕하세요. 우리 사회의 훈훈한 소식을 알리는 노컷미담입니다. 오늘은 호텔 직원이 급성 심정지로 쓰러진 고객에게 달려가 목숨을 구한 사연을 전하려 합니다. 지난 1월 30일 오후 1시쯤 제주시 에코랜드 호텔 갤러리 카페 다른 관광객의 사진을 찍어주던 고객이 의자에 앉는 과정에서 순간 의식을 잃고 쓰러졌는데요. 주변에선 살려주세요 라는 고함이 빗발쳤습니다. 이를 본 강서원 제과장이 뛰어왔는데요. 주변에 119 신고를 요청한 뒤 바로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강 씨는 당시의 아찔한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손님이 숨을 안 쉬고 몸이 굳고 있어 심각했어요. 배운 대로 손님 신발을 벗기고 온몸을 주무르며 응급조치를 실시했습니다.
이후 고객이 의식을 되찾자 주변에서 살았다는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고객은 곧바로 제주한종합병원에서 제세동기 이식 수술을 받고 건강을 되찾았는데요. 부산에 거주하는 이 고객은 딸과 손녀와 함께 제주 여행을 왔다고 합니다. 고객은 이후 직원에게 감사 편지를 보내 훈훈함을 자아냈는데요.
딸과 외손녀의 울부짖음에 강 제과장님께서 온몸으로 심폐소생술을 하셨다 합니다. 급박했던 순간에 지금도 눈물이 앞을 가려요.
이에 강 제과장은 지금 손님이 건강히 살아계셔서 오히려 감사드린다고 화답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심정지온 고객을 구한 직원의 사연 어떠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